아, 누나 언제 오지?
야, 오래 기다렸어?
어, 아니, 나도 방금 왔어.
가자.
근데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오늘 국교 가서 공부하기로 했잖아.
국교가 뭐야?
아, 야, 너 이호학번이라 모르는구나? 국제교류관 여기. 우리 오늘 여기서 공부하기로 했잖아. 빨리 가자.
국교에서도 공부할 수 있는 거야?
아, 일단 따라와봐. 야, 뭐해? 빨리 따라와. 올라가서 우리 공부하자.
어, 알았어. 누나 뭐해?
어, 나 과제 중. 여기는 키보드 사용 되거든. 나 그래서 과제할 때 맨날 여기 와.
그렇구나. 흐아암.
너 졸려?
조금?
음, 그럼 우리 산책하러 나갈까?
응, 좋아.
아, 날씨 좋다. 어? 우리 잠도 깰 겸 도서관 안에 한밭시네마 갈래?
한밭시네마? 그게 뭐야?
아, 너 학교 안에서 영화 볼 수 있는 거 몰랐구나.
어, 몰랐어. 근데 그거 그냥 지금 봐도 되는 거야?
야, 누나가 다 예약해놨지. 빨리 가자.
어.
빨리 앉아.
응.
음, 뭐 볼까?
너의 결혼식 어때?
좋다. 아, 진짜 재밌다. 어? 야, 나 완전 늦었다. 나 지금 수업 가야 돼. 빨리, 빨리. 우리 얼른 가자.
아, 헤어지기 싫다. 누나 수업 잘 듣고 와. 나는 체육관 옆에 헬스장에서 헬스하고 있을게.
알겠어. 다녀올게.
응, 끝나면 연락해.
안녕.
누나 수업 잘 듣고 왔어?
아, 배고프지?
배고파.
빨리 밥 먹으러 가자.
좋아. 음, 뭐 먹지?
우리 한밭백반 먹자. 그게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어.
그래, 좋아.
어, 누나 계란 후라이 해줘야겠다. 누나 이거 먹어.
뭐야, 이런 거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잘 먹을게. 너도 맛있게 먹어.
응, 누나도 맛있게 먹어.
아, 잘 먹었다. 너 다 먹었어?
응, 누나 근데 이거는 먹으려고 남겨놓은 거야? 응?
아, 어, 몰랐네. 아, 빨리 가자, 이제. 오늘 학교 데이트 재밌었어?
응, 누나랑 같이 학교에서 데이트하니까 너무 행복해. 누나 내가 기숙사까지 데려다 줄게.
그래.
어? 우리 학교에도 학군단이 있네.
응, 맞아. 어? 너 학군단 해보는 거 어때? 이거 하면 사 년 동안 대학생활도 할 수 있고 군대도 갔다 올 수 있고 완전 일석이조 아니야?
오, 되게 괜찮다. 아, 기숙사 벌써 다 왔네.
음, 그러니까. 우리 헤어지기 아쉬운데 여기 카페 갔다 갈래?
응, 좋아. 누나 뭐 쓰고 있어?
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빨리 빨리 가자.
어? 응.
아, 따뜻하다. 아직 날씨가 많이 쌀쌀하네.
응, 누나는 과잠만 입어서 되게 춥겠다.
아, 이거 홍보대사 과장 엄청 따뜻해서 괜찮아.
음, 그래. 근데 누나는 어쩌다가 홍보대사 지원하게 됐어?
나? 나 고등학생 때부터 홍보대사가 꿈이었는데 학교 들어와서 본 한벗이 엄청 멋있는 거야. 그래서 하게 됐지?
오, 되게 멋있다.
애교심 가지고 있는 일, 이 학년 재학생이면 다 할 수 있으니까 너도 지원해봐.
응, 집 가서 한번 찾아볼게.
어, 나 이제 가야겠다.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
너 조심히 가.
응, 내일 보자.
오늘 즐거웠어.